네, 저는 오늘 여기 산본 임장 왔고요. 오늘 이제 어, 수업하면서 여기 이쪽 산본이랑 평촌 범계 쪽도 같이 왔어요. 그래서 어, 산본 쪽 하면은 사실 사 호선도 있고, 이제 바로 그 위쪽 보면은 일 호선 금정역도 있고, 금정역에 이제 지티엑스 C 노선도 생기고, 그리고 이쪽 외곽순환도로 타고 넘어가면은 어, 안양 평촌 범계 쪽이 나와서 범계 학원가도 나오고, 그래서 사실 산본이랑 평촌 범계랑 비교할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. 뭐 집값 부분도 있고 인프라 부분도 있고 공통점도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좀 이런 공통점 좀 알아보러 나왔고, 어, 현장 나와가지고 어, 오늘 날씨가 되게 더운데 좀 이런, 어, 차이점이라든가 공통점이라든가, 그러면 나라면은 어, 실거주를 마련을 한다면 어디 쪽을 마련할지 이런 것도 한번 좀 자세히 보셨으면 좋겠어요. 어, 그래서 어, 오늘 이제 이쪽 아파트 좀 대단지거든요, 이쪽 라인이. 그래서 대단, 대단지도 한번 좀 한 바퀴 쭉 들어보려고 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, 그래도 현장 나올 때마다 어, 주기적으로 같은 지역을 그래도 일 년에 한 두세 번 정도는 오시면은 느끼는 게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지역마다 비교 분석도 하시면서 나라면은 실거주를 하거나 투자를 하거나 뭐 전세 월세를 살 때 어느 지역이 좋을지 이런 것도 한번 좀 비교 분석도 해보시고, 오늘 주말인데 어, 사람이 되게 많아요 지금. 그래서 이쪽 상권도 가시면서 어, 상권 조사도 좀 해보시고, 네, 그렇게 좀 현장 임장을 꾸준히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도 많은 조사하고 갈 거고 또 많은 정보 얻고 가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